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삼십일 토요일 하루를 여는 첫 찬송 사백사십칠 장 이 세상 끝날까지 찬송 올려드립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영광 중에 모두 이루게 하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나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압박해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해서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예언한 경고의 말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마지막 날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심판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그동안 약속하셨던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소망의 날이요 기쁨의 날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포로로부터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백 년 가까이를 이 하나님을 더욱 찾고 하나님의 성전도 재건했더니 신앙적으로 말씀 가운데 더욱더 거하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실제로 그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심판 마지막 날 그때가 이를 것인데 믿지 않고 신앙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지 않는 자들은 용광로 불에 타는 나무 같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뜨거운 불이지요. 네. 그것은 바로 교만한 자들, 하나님이 계신데도 하나님만 따르지 않고 믿지 아니하고 다른 이방 우상신들, 또 사람들의 네트워킹을 통해서 뭐를 해보려고 하는 이 교만한 마음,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것이죠. 용광로가 이 탄다면 그 불에 지푸라기가 그냥 순식간에 타버릴 것이에요. 그렇듯 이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악을 행한 것은 가지도 뿌리도 남김없이 사라질 것이라는 겁니다. 불태워 없어진다라는 거죠. 뿌리는 여기서 뭔가 자기들의 기반을 말하지요. 가지는 어떤 열매를 맺는 곳이니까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용광로 불에 뿌리도 가지도 우리의 기반과 우리의 영향력 모든 것이 남김없이 사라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우리의 상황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사는 자들, 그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용광로 불이 아니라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그 빛이 우리를 치료하는 광선으로 비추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참으로 대조적이지요. 용광로 불에 지푸라기 같이 타서 없어지는 하나님의 진노가 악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들에게 임한다면은 이들의 교만과 악행에 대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하지만 하나님께 호소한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모든 아픔과 모든 고통과 모든 슬픔이 치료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셔서 마치 외양간에서 막 태어나온 송아지가 뛰는 것 같이 기뻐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의 신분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이 그런 위치에 있는데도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악을 행했습니다. 그것이 큰 죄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것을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돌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떠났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제단을 어떻게 더럽혔습니까? 라고 하면서 뻔뻔하게 하나님 앞에 변명하고 하나님 앞에 말장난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말라기에서 보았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진노의 불을 내리신다고 말씀하죠. 하지만 꾸준하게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용광로의 불이 아니라 여호와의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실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굳게 믿고 주님이 오시는 마지막 날 그때까지 하나님이 주신 약속 안에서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그 자유를 누리다가 우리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는 날 그 자유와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의 완성에 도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날 그날에는 누가 악인인지 누가 의인인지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그 전에는 악인도 의인같이 속여서 드러낼 수 있고 또 우리가 의인인데도 마치 악인처럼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순간과 상황들이 참 많아요. 또 우리는 그런 순간 가운데 악인이 잘되고 형통하는 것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히려 마지막 날 우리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밝히 드러내시고 분명하게 다르게 용광로의 불과 여호와의 해, 치료하는 광선을 비춰주시는 것 같이 다르다라는 것을 소망 가운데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를 악인의 형통이나 죄인의 잘됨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치료하는 광선을 받고 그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의인들이 마지막 날 또 우리 예수님과 같이 왕노릇하는 그런 이야기가 삼 절에 나오지요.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다. 이 땅에서 의로운 백성으로 살면서 악인들에게, 교만한 자들에게 밟힘을 당하고 핍박을 받고 억울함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그들이 너희에게 밟혀서 너희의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여기 삼 절 말씀에 내가 정한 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한 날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권이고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악한 자들을 주님의 징계와 심판 가운데 함께 그것을 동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두려운 날, 마지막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은혜의 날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날은 마지막까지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모세에게 호렙산 시내산에서 주신 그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법도를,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또 마지막 날 정말 말세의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서게 될 것을 믿고 우리가 잘못 갔던 길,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생각대로 갔던 길에서 돌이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잊어버리고 삽니다. 우리가 알았었는데 분주하게 바쁘게 생각 없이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세상이 가는 악한 길, 많은 사람들이 가는 멸망의 길로 언제, 언젠지 모르게 쫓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통해서 가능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화평케 하는, 화목케 하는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걸어가고 달려가면서도 볼 수 있고 기억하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그 외적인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의 그 마음을 깨닫고 아버지에게로 돌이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에게 엘리야를 너에게 보낸다라고 말씀해요. 이 엘리야는 신약 성경의 시작으로 보면 침례 요한이 엘리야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말씀의 증거자들, 말씀의 선포자들, 설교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말씀을 듣고 아들의 마음이 아버지에게로, 아버지의 마음이 아들에게로 돌이키게 하는 그 역사를 일으키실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을 공부할 때마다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하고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과연 아버지께서 이 심판을 통해서 우리를 징계하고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하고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께로 더 향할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느끼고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저주가 임할 것이라고 육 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 가운데 듣고 그 은혜의 말씀 가운데 경고의 말씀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있는 말씀이라고 믿고 말씀을 헛되이 듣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그냥 귀에서 귀로 그냥 흘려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일지라도 그 말씀을 듣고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우리의 마음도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가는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마지막 공의의 심판을 통해서 자녀들의 마음이 아버지께로 돌아오고 아버지의 마음은 또 더 자녀들에게 가까워질 수 있는 그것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진리가, 말씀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가 세상에 묶이고 세상에 매여 있다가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으면 죄와 사망과 악행에서 벗어나서 자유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자, 진리로 자유케 되는 삶을 주 앞에 살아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마지막 날을 기억하면서 준비하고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주께서 내게 주시는 경고와 징계의 메시지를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과 사랑의 말씀과 함께 경고의 말씀에 귀를 더 기울일 수 있는 귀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셔서 마지막 날을 준비하고 하나님께로, 아버지께로 마음을 돌이키는 자녀들로 저희들을 세워주옵소서. 또한 저희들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도 사랑의 메시지와 함께 전하는 엘리야와 같은 심정으로 복음과 말씀을 증거하는 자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입술과 얼굴을 통하여, 우리의 생활의 향기를 통하여 주님의 모습을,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